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이십 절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다디온에 퍼졌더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는 천국에 들어가서 복된 삶을 누리게 될 성도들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합니까? 끝까지 참아서 이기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믿음을 지킨 신앙의 사람들입니다. 그 후에 주님은 사도 요한의 귀를 열어 하늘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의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장례를 집례할 때 가장 많이 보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본문 말씀은 그냥 읽어만 주어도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 믿고 구원 얻은 자를 가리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죽음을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이 죽음은 복이 있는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에게 죽음이란 피해갈 수 없고 막을 수 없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끝보다 현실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현실에 집착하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 현실에 영광이 되는 것을 얻는 일에 걸림돌이 되는 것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거부하겠다는 것이 욕망에 끌려가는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인간의 끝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된 자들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높은 권세나 명예가 있으면 뭐합니까? 그것들이 그들에게 안식을 줄 수 없습니다. 주 안에서 죽기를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들에게 영원한 안식과 행위에 따른 상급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는 늘 주 안에 생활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날마다 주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